가격은 영원히 볼 수가 없어. 맞출 수가 없어요. 나도 몰라. 중요하지 않아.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그때 주가는 어떠냐. 또 금리 올리면 또 실물경제 침체를 얘기할 거야. 어쩔 수 없어. 엄청난 부동산 가격 상승과 모기지 금리의 가격 상승은 뭔가에 대한 수요와 공급을 작동시키고, 이러한 수요와 공급이 결국은 가격을 만들어내. 벌써 미국은 신규 주택 착공 건수가 14% 줄어들었어. 모기지 금리는 역사적으로 거의 6%를 넘나들어요. 이러한 작동 원리는 commodity는 줄어들 것이다. 부동산 가격의 상승은 공급을 늘리고 수요를 줄여. 근데 벌써 이러한 작동 원리가 지금 현재 깨지기 시작하잖아. 그런 것의 새싹 하나를 발견하면 우리는 동적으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봐요. 이제 아침마다 회의할 때마다 현재 상황이 양이라면 조그만 음이 등장할 거야. 이 음을 놓치면 안 돼. 남들이 양에서 놀 때 조그만 음을 볼 줄 알아. 그 속에서 요즘 아주 중요한 데이터가 나오고 있어. 테슬라의 고용 같은 건 또 굉장히 중요한 거야. 테슬라의 최근 가격 인상도 굉장히 중요해. 대당 뭐 6,000불? 그러면 600만 원이야? 예, 500만 원 잡고 500만 원에 그 친구들이 연간 150만 원을 판다면 아마 7조 5천억의 매출 증가가 있을 거야. 가격 인상에 대한 매출 증가는 바로 이익이야. 원가의 상승이 없다고. 뭐 원가 때문에 올렸겠지만은 7조 5천억을 PER 30만 봐도 3, 7, 28?
37에 21.
210조. 사실 2008년부터 2021년까지 가치 힘과 유동성의 힘이 동시에 작동하는 과거 역사 속에서 유동성의 힘은 지향길로 가야 된다. 그렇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부들부들 떨고 있어야 되느냐? 그건 아닐 것이다. 왜? 주가는 기업 이익과 비즈니스 모델을 먹고 사는 행위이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상당 부분 유동성 힘 때문에 올랐던 부분은 다 이제 빠졌고, 많은 사람들은 가치를 보느냐 가격을 보느냐의 싸움 같아. 우리는 사실 올라가는 value 속에서 가격은 왔다 갔다 하잖아. 늘 그래. 가격은 우리가 결정을 못해. 시장이 결정할 문제지. 이것만 봐야 돼요. 많은 매니저들은 가격이 올리면 이 value line도 오를 것도 생각하면 이때 사는 거야. 또 가격이 떨어지면 역거품이지, 역버블. 마치 이것은 잘 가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진 걸로 생각하면서 팔아버려. 아니면 부들부들 떨든지. 가치를 보느냐 가격을 보느냐 싸움에서 가격은 영원히 볼 수가 없어. 맞출 수가 없어요. 이건 나도 몰라. 중요하지 않아. 가격이 떨어지면 불어난다고 막 그래 해. 우리가 볼 것은 이 가치선에서 삶을 흡수함을 보이고 있는데 가격 떨어지냐 이거랑 그 좋은 기업을 부도난다고 한 게 우리가 그걸 믿었다면 팔고 가격과 타협했겠. 지금 아마도 그 테슬라 같은 회사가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가치는 보여. 아, 8% 떨어지니까 고용해직이 나쁜 거네. 왜 나쁘지 그래? 이 판매 가격 올리는 게 왜 나쁜 거지? 고용해고와 판매가 인상을 가치로 해석하면 이게 나와요. 근데 가격을 보면서 그걸 해석하면 거꾸로 결론이 나와. 그럼 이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된다. 우리가 항상 그 SF 스타일로 얘기하잖아. 기업 시가총액 가격은 프라이스 수익 곱하기 PER이라고 얘기하고, 우리는 이익보다 PER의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탐구하자. 남들이 어떤 기업을 PER 10을 줬을 때 아니야. 그 회사의 PER은 이게 확장성과 이게 지속성과 이게 비변동성, 이게 예측 가능성에서 이 기업보다 더 높아. 그래서 시장에서 이 기업의 PER을 10 줬을 때 우리는 30 줄 수가 있어. 그러면 벌써 3배의 upside potential 우리는 담고 가는 거라. 결국은 액티브 펀드의 싸움은 현재 흡착되어 있느냐 미래를 보느냐 이 싸움입니다. 좋은 PER이 뭐지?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설명하지? 진짜야 가짜야? 라고 하는 힘. 처음에 저 자료 미국 S&P 자료를 보면서 아, 저렇게 미국이 10년 동안 금리가 5%대에서 20% 가는 행로 10년의 역사 속에서도 주가 지수 상승한 해가 굉장히 많았구나. 그러면서 동시에 보니까 많이 오르면 많이 빠졌고 또 많이 빠져서 많이 올랐구나. 그럼 지금 뭐냐? 많이 빠졌구나. 곧 가격은 같이 수렴하구나 라는 질서의 움직임일 뿐이야. 저 보면 그렇잖아. 기업 이익이 좋아서 올랐다기보다는 나는 73년, 74년에 아를 거품에 대한 이 뭐지 중립 회귀 원칙이야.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이때 가치에 더 천착하면서 엿떨어지는 프라이스를 보면서 흥분을 해야지. 흥분. 공포에 다가서자. 그런 메시지에 표 같다. 근데 얘기하면 나만 얘기한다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중국 어떠냐 요즘?
아, 중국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기존의 조정 양상도 있어갖고 좀 최근에는 그래도 성장주 위주로 좀 반등이 좀 있었습니다.
저희 그 글로벌도 이렇게 금리로 본 거 말고 이제 M2로 봤는데 M1이나 이런 것들은 정부나 특히 FRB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게 본원 통화하고 금리는 자기가 통제할 수 있거든요. M2는 실질적으로 시장이 통제를 하거든요. 저걸 보시면 최고 긴 건데 이게
이게 max 60명.
핑계.
볼커 때까지 다 포함해도 M2 증가율은 15%가 안 넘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2020년도에 돈을 뿌릴 때 저때는 우리 모두가 예상했듯이 이건 무조건 버블을 만들 수 있다.
그때 당시에.
그 이유는 첫 해에 시작하면서 20%가 M2가 증가하거든요. 근데 왜 이때도 거의 0.8조 달러밖에 안 되던 M1을 이때 3조 달러까지 300%의 M1을 늘려도 M2 증가율은 9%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코로나 때. 2008년이네.
근데 이게 또 본원 통화를 뿌리는 그 자체가 M2를 증가시키진 않는다고 보세요. 이때 금리를 푹 떨어져도 시장 심리가 이미 죽어있기 때문에 금리가 올린다고 M2가 갑자기 증가돼요. 근데 이번에 뭐가 있었냐. 처음에 1조 달러, 그 다음에 1인당 1200불을 주고, 그 다음에 2차로도 600불 정도를 주고, 그 다음에 바이든 정부가 들어오면서 또 2400불, 3억 명의 주머니에다가 이 돈을 넣었으니까 얼마나 통화 승수 효과가 극대화됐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은 과거에도 없었고 앞으로 한 50년은 백서에 써놓고 이런 식의 방역은 하지 말아야 된다.
흔히 얘기했던 저 그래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중앙은행 정책은 거의 한계점이 와 있는 것 같다. 역사적으로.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본질에 이제 충실하는 그런 쪽으로 가면 더 좋은 기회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보고, 2008년도 봐봐. 2008년도에 M1, M2 그래프를 보면 이때 2008년에 지금 현재 돈을 뿌렸어도 실제로 은행권에서 남아있고 M2는 작동이 안 됐다는 의미잖아.
예.
그때 주가는 어떠냐?
회복은 빨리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때 2008년 금융위기가 나오자마자 M1을 확장을 했고 3조 달러로 확장했을 불구하고 은행 거에서만 돈이 돌고 소비자 쪽으로 돈이 안 다니까 M1은 감소했는데 주가는 떴단 말이야.
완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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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포인트는 뭐냐? 주가는 기업 이익이라는 거야.
예.
유동성도 아니고 다만 조금의 설명 벌수일 뿐이지 우리가 중요할 부분은 유동성 힘과 가치 힘에서 과거 십몇 년의 역사는 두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는 힘이었고 앞으로는 우리가 지금 좋아하는 가치만 정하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으로 결론 내려 볼까? 그렇죠?